LG전자의 코드제로 R5 로봇청소기 흡입 플러스 걸레 R585WKA1은 집안 청소의 혁신을 가져다주는 제품입니다. 이 로봇 청소기는 흡입과 물걸레 기능을 동시에 제공하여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깨끗한 바닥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
Artlist.io.
특히 장애물 감지 센서 덕분에 가구에 부딪히지 않고 부드럽게 이동하며 카펫이나 낮은 문턱도 문제없이 넘는 모습은 마치 반려동물처럼 사랑스럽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는 청소 후 스스로 충전 도크로 돌아가며 먼지통 비우는 번거로움도 덜어줍니다. 세련된 디자인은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고 손님들에게도 큰 관심을 받는 인기 아이템입니다. 이 제품을 통해 집안일의 부담을 줄이고 매일매일 쾌적한 환경을 누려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